따라따따따. 책상이 왔습니다. 예! 안녕하세요, 승연입니다. 가구단지에 왔어요. 책상 사러 구경하고 올게요. 여기가 딱 단지 입구인 것 같은데?
근데 예를 들면 저 정도면 책꽂이를 꽂으면 이건 좀 더 넓어야 책꽂이 꽂는 데가 있나?
책꽂이 꽂는데 하나만 있으면 돼. 저 위에 책상 위에 두고 잘 안 써. 노트북이랑 필기구, 일기 이렇게 일기장 둘 곳 약간 이렇게만 있으면 쓰긴 쓰는데. 이케아는 원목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? 철제가 약간 요즘 유행이고 그냥 플라스틱 같이 생긴 거? 아니면 저 건너편에 가봐야 돼.
건너편에 한번 가볼까?
건너편에 갔다 올까? 아, 근데 나는 색깔이 좀 밝으면 좋겠는데
응, 그 색깔은 아니야? 아까 그 색깔도 밝은 거 아니었나?
회색 탁해 보였어. 약간 밝은 회색이긴 했는데. 저희는 건너왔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요. 여기도 둘러보고 골라야겠어요. 까사미아에 가기로 했습니다. 이제 두 군데 봤어. 들어가서 본 건 두 군데밖에 안 봤는데. 아, 까사미아가 디자인은 괜찮은데 오래 쓸 수 있는지 모르겠어.
압축이라는 거는 나름 본드로 압축하는 거잖아.
응.
저것도 압축이었나? 우리 첫 번째 본 가구 있잖아.
원목이라 하지 않았어?
개인적으로는 그런 게 나는 친근감이 있어.
나무 서랍이라서.
어.
근데 까사미아는 바퀴 달려서 이게 무빙이 자유로운.
그냥이 나는 더 좋은데.
그래?
이게 끝인 것 같다, 여기는.
어, 끝이다.
더 들어와 볼까? 네 책상을 고르는 건데. 비슷비슷할 것 같지? 근데 까사미아 게 마음에 들어? 나는 자연 친화적 가구를 좋아하지.
엄마 맨날 그런 거 사잖아. 집에 있는 그 책상도 삼나무 냄새 계속 나는 거. <laughs> 알았어.
편백나무거든?
내가 아까 얘기했던 화이트 책상이 있었어. <laughs> 그래서 화이트 책상으로 <laughs> 화이트로 주세요 이랬어.
그래서 얼른 화이트로. 그 이거는 자연 페인트야.
<laughs> 그래.
내가 저 메이플을 예전에도 봤어.
아, 그래?
너희들 어릴 때.
있었어?
나름 송가구처럼 왜 하던 데였어. 신악기.
아, 신악기 컨셉이네. 괜찮네.
노트도 많나?
색깔도 되게 많아, 볼펜.
응, 오, 진짜 많네.
샀다 그래도 44만 원.
샀다. 우리 되게 엄마랑 와서 되게 단시간에 산 거지.
엄마랑 온 거 치고는 제일 빨리 샀네. 일단 샀습니다.
샀습니다.
Nobody change me now. 'Cause I like to be myself. If you're not agree, you can walk away.
안녕하세요.
Walk away, you can walk away. Something, something in my mind makes me think I ain't nobody perfect. Something, something in my mind makes me think I ain't nobody perfect.
끝났나요?
예, 끝났어요.
고맙습니다.
다 됐습니다.
네, 음료수라도.
아이고, 고마워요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마음으로.
고맙습니다. 따라다따따. 책상이 왔습니다. 예! 완전 좋아. 일단 이거 좀 위치를 바꾸겠어요. 여기 보시면 서랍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비대칭이에요. 여기는 좀 넓고 좀 안쪽은 좀 작게 이렇게 있습니다. 완전 화이트고 이게 소나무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. 위에 이렇게 못 나가게 이렇게 있어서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여기 원래 연필꽂이 이렇게 돼 있는데 전 연필 잘 안 쓰니까 이렇게 둘 겁니다. 책상 정리는 끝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보통 주로 쓰는 것들 이쪽에다가 두고 노트북도 있고 여기에는 밑에 가방이랑 이런 것들 다 올려놨어요. 이거는 제가 찍은 사진을 엽서로 뽑은 거 여기다가 붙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책상은 모두 설치가 끝났습니다. 앞으로 이 자리에서 자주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. 다른 영상도 여기서 찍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뒤에는 어떻게 좀 생각을 해보고 그럼 책상 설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정한 하루 보내시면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!